할렐루야. 삼월 십칠일 말씀과 기도로 하루의 문을 여는 복된 새벽 예배 자리에 함께하신 기도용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열일곱 번째 시문단입니다. 우리 함께 낭송하시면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열일곱 번째 시문단입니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사람의 박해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말씀으로 하루의 문을 여는 복된 시간에 저희들을 한 시간 같은 마음으로 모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격동하는 우리의 삶의 환경 가운데 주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삼게 하시고 또한 나만의 신앙생활을 생활을 추스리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내 가정과 자녀들과 내 이웃과 공동체에 우리 귀한 신앙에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모습을 위해서 중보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교독해 나갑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주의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십사 절 함께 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네, 이제 오늘부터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제 오늘부터 시작된 이십사 장, 이십오 장 두 장에 걸쳐서 주님께서 주님의 재림의 때와 마지막 종말에 대한 교훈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이십육 장, 이십칠 장 두 장은 주님께서 잡히셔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그 모든 과정을 쭉 어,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팔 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부활을 통하여 승리하신 내용으로 그렇게 이십팔 장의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보면은 감람산에서 제자들이 주님께 이제 질문을 하지요. 삼 절에 보니까 두 가지 질문을 하는데, 첫째 질문이 뭐냐면 어, 재림의 때가 언제쯤 될 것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과, 두 번째, 그럼 주님의 재림의 때가 가까웠을 때 어떤 징조들이 나타날 것입니까? 이런 크게 두 가지 질문을 하는데, 주님의 재림의 때에서는 주님께서 대답을 바로 하시지 않고 먼저 주님의 재림의 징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오늘 말씀 이렇게 뜯어보면 한 일곱 가지 징조를 쭉 말씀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주님의 재림은 맨 마지막 절에 보니까 온 세상 모든 민족에게 이 천국 복음이 전파되었을 때에 이 세상의 마지막 때가 되는 것이고 그때 주님의 재림이 될 것이다. 그렇게 아주 정확한 세세한 시간에 대해서 밝히시지 않으면서, 왜냐하면 그것은 아버지의 시간표에 달려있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다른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재림의 징조에 대해서 오늘 일곱 가지 징조를 말씀하십니다. 그 징조를 쭉 보면 첫 번째 징조가 뭐냐면 적그리스도의 출현이죠. 예. 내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와 같은 거짓 메시아의 출현이 첫 번째 이 주님의 재림과 가까웠을 때 나타나는 징조이고, 두 번째는 이제 민족과 나라 간의 전쟁이 심해지고, 세 번째는 기근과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가 아주 빈번해집니다.
아, 그리고 네 번째는 아, 환난과 핍박이 이제 특별히 신앙의 공동체 안에 교회에게 임하게 되는데, 이러할 때 다섯 번째, 교회 안에 서로 간의 배신이 나타나고 그리고 믿음을 저버리는 배교 현상이 나타납니다. 아, 그러면서 여섯 번째 보니까 이러한 공동체에 거짓 선생들, 거짓 선지자들이 출현하면서 더 사람들이 혼란하게 되고, 이 마지막 아, 이제 징조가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는, 이 공동체 안에 사랑이 이제 점점 식어져서 차가워지는, 아, 사랑으로 아주 열정적이고 뜨거워야 될 구원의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예배의 공동체, 이 사랑의 공동체가 점점 싸늘하게 식어져가는 것으로 그렇게 마지막 징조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과 조금 더 깊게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이 마지막 징조입니다. 여기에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는 이 일곱 번째 징조를 보면 이 불법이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 원어는 아노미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원래는 이것이 이제 사악하다, 아주 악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악한 것이 일반적인 세상적인 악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서는 이 단어가 이 앞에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쭉 이렇게 전개되는 그 공동체 안에, 사랑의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안에 생겨나는 그 모습들을 이 불법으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앙인들 사이에 핍박과 환난이 막 닥칠 때 어려움이 증폭되면서 성도들 간에 이제 배반이, 서로에 대한 그와 같은 관계와 또 서로 간의 사랑의 관계가 끊어지고 어, 배신하게 되고, 그리고 급기야는 믿음에서 떠나는 그와 같은 배도 현상, 배교 현상이 일어나죠. 예. 예, 그러면서 어, 이제 또 교회 안에 거짓 선생, 거짓 선지자들이 횡행하면서, 야, 이 내가 믿고 따랐던, 신뢰했던 그와 같은 어, 또 신앙의 지도자들이나 믿음의 선배들이 어, 그렇지 않은 것을 보게 되면서 우리가 누구를 믿어야 되느냐, 어떤 말을 우리가 따라야 되느냐 이러면서 이제 공동체 안에 서로의 사랑이 더 식어지고 마음이 다칩니다. 그러면서 사랑해야 될, 배신당하고 또 내가 사랑하고 마음을 줬는데 에, 그러한 어, 믿음의 형제들에게서 싸늘한 배신을 당할 때, 야, 이 나를 이용해 먹었구나, 막 이런 배반감이 우리에게 닥칠 때 어떻게 되죠? 그 다음에는 이제 다른 사람에게도 사랑이 잘 가지 않는 거예요. 사랑의 실패를 이 한두 번 겪다 보면 내 마음이 열리지 않고 사람을 믿고 사람을 좋아하고 사람을 사랑하던 그런 그 사랑이 점점 공동체 안에서도 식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현상을 오늘 성경을 이야기하면서 주님께서 십삼 절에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여기 견딘다라고 하는 단어가 영어에는 stands firm, 그래서 굳게 서 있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이 굳게 서 있다는 것은 공동체 안에 사랑이 식어져서 싸늘해질 때에도 나의 자리를 지키는데, 내 자리에 굳게 서 있는데, 내 자리에 굳게 서 있고 내 자리를 지키는 것은 뭐냐면, 사랑이 식어질 때도 여전히 내가 배신을 당하고, 야, 내가 사람들에게 그렇게 마음을 열어서 내가 섬기고 했는데 참 어, 오히려 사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오히려 모함과 막 미움이 돌아올 때, 이럴 때 우리는 얼마나 좌절하게 됩니까? 그리고 사람에게 대한 그와 같은 배반감이 일어나면 우리는 사랑하지 못하죠. 그러나 그러한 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자리를 지킨다는 것은 사랑의 자리를 지킨다는 겁니다. 여전히 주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배신을 당했지만 우리의 인생을 끝까지 사랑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계속 사랑의 자리를 지키는, 바로 그것이 여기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남기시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어, 말세지말이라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마지막 때 또 끝이라는 것입니다. 어, 팬데믹이 일 년 이상 지나가면서 또 이전에 없었던 그와 같은 공동체 안에서도 참 이렇게 실망스러운 모습들이 곳곳에 나타나기도 하지만, 그래서 오늘 성경이 시작하는 것처럼 우리들 간에 사랑의 마음이 식어지, 식어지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것을 살펴보면서 사랑으로 우리를 굳게 지키는 것이 주님의 뜻이요, 또한 마지막 때 우리들이 거룩한 구원의 공동체로 지켜야 될 우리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귀한 신실한 기도의 용사들, 오늘 하루도 끝까지 사랑이 식어질 때도 끝까지 사랑의 자리를 지키는 그와 같은 사랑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재림의 때가 가까웠을 때 일어나는 마지막 일곱 가지 징조 가운데 마지막 이 징조, 사랑이 식어지는 이 모습을 우리들이 우리들의 삶에 또한 적용하면서 불법이 성하여도 여전히 끝까지 우리의 자리, 사랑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우리와 또한 우리의 공동체 귀한 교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기도 합니다. 아멘. 사랑이 식어질 때, 사랑의 아픔을 겪을 때, 그래도 여전히 그 사명의 자리, 사랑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이 아침의 기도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